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디 나가보려고 해요. 제가 이 동네로 이번에 처음 이사를 왔는데, 원래 살던 곳에서 한 4시간, 기차 타고 4시간 정도 왔는데, 기차 타고 오는 길에, 여 근처에 있는 바닷가를 봤어요, 기차에서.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한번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니콘. 얘를 들고 가겠습니다. 어, 사실은 내일이 개강인데 개강하기 전에 많이 놀으려고요. 이 안에 필름이 들어 있긴 한데 코다 컬러 플러스가 들어 있거든요. 근데 어, 혹시 모르니까 컬러 플러스 하나 더 가져가 보려고요. 정말 간단하게 여기다 가방을 챙겨 갈게요. 가져갈게. 필름 보조배터리 그리고 어.. 쿨큐럭 오호니까 바람막이 하나 가져가 볼게요 이제 역으로 가줍시다. 원래 오늘 구름 낀다 그랬는데 구름이 안 껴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왔어요. 낚시하는 분들도 많고 애기 데리고 오는 사람도 많고 아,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강아지가 엄청 많아요. 한 밖에 나가면은 강아지 한 50마리 보고 나오 50마리 보고 집에 오는 것 같아요. 3명이 한명 꼴로 강아지 데리고 나오시더라고요. 종류도 저기 봐. 음유도 진짜 다양해요 강아지 케첩 짱 귀엽다 저기 짱큰 요트 보트도 있어요 엄청 크다 어제 저 주택가 저 언덕 넘어 주택가도 가봤는데 여기 타운이 한 번에 다 보여서 너무 예뻤어요. 저기, 저기 이 길로 쭉 따라가면은 기차역이 나와요. 저기 디다큰 테스코 있어요. 한국으로 따지면 홈플러스. Yeah. 맞아, 맞아. 시원해. 호텔도 있는바같 앞에. 조히